네, 여러분, 지금은 이제 <laughs> TTA저널 추천드리려고 왔습니다. 지금 TTA저널 구월 시월호에 웹 삼 점 영을 되게 깊이 다뤘어요. 근데 기존에는 주간기술 동향에서 이런 거를 다뤘었는데 제가 주간기술 동향 매주 보고 있는데 뭐 기획 특집이 아직 안 나와서 그럴 수 있지만 어 글쎄 지금까지는 굳이 주간기술 동향보다는 TTA저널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, 웹 삼 점 영 나와 있어요. 웹 삼 점 영 나와 있을 때 이런 뒤에 숫자 붙어 있는 애들을 어떻게 공부하시죠? 일 점 영부터 이 점 영, 삼 점 영까지 그 차이가 뭐고 어떻게 발전되어 가고 있는지 다 파악해 주셔야죠. 네, 근데 여기서는 뭐 웹의 역사 뭐 이것도 다뤘고요. 그래서 웹의 역사를 하면서 더블유쓰리씨가 뭔지 소개가 나와 있어요. 그리고 working group 소개도 상세하게 나와 있고 무슨 홈페이지까지 막 이렇게 working group <laughs> 네, 캡처를 해놨네요. 아주 친절해요. TTA저널 예전에도 되게 좋았는데 어, 지금 다시 보니까 훨씬 더 좋아요. 제가 이거 받아본 지 꽤 오래됐는데 여러분들 어차피 TTA저널 사이트 가시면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으세요. 네, 그래서 웹 삼 점 영의 정의와 주요 기술 요소 해서 우리 답안 쓰기 너무 좋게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웹 발전의 역사 해서 웹 일 점 영과 이 점 영, 삼 점 영 이 차이 보이세요? 거꾸로 돼서 잘 안 보이실 거예요. 거꾸로 보세요. 네. <laughs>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겠죠. 그래서 웹 일 점 영은 단방향이었고 이 점 영은 양방향, 그리고 삼 점 영은 가치의 공유다. 그렇게 돼 있죠. 웹 이 점 영 키워드가 뭐예요? 참공개, 참여, 공유, 개방. 그러니까 데이터를 이 뭐죠? 일반적인 사용자들이 만들어내는 거죠. 여러분 블로그 만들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걸 하면서 또 공유도 하고 사람들끼리 공유하고 그 정보를 다 오픈해 놓는 거. 이걸 참공개 이렇게 해서 가져가셨고요. 지금 삼 점 영은 추구하는 가치가 투명성, 데이터 소유, 보상, 민주적 의사결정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소비, 창조, 소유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. 근데 웹 삼 점 영에서 웹 삼 점 영과 이 점 영의 차이는 웹 이 점 영에서는 콘텐츠를 소비하고 창조하는 데에 머물렀다면 웹 삼 점 영은 우리 엔에프티 있죠. 소유까지 들어갑니다. 예, 그리고 웹 일 점 영은 월드 와이드 웹 데이터, 이 점 영은 중앙에서 집중해서 관리했고 웹 삼 점 영에서는 분산 관리를 한다는 거예요. 우리, 어, 블록체인 기술 들어오면서 분산 원장 나왔었죠. 근데 이 분산 처리하는 게 왜 중요합니까? 우리 카카오 데이터 센, 카카오 데이터 센터는 아니지만 카카오에서 위탁한 에스케이 씨앤씨의 데이터 센터의 사고만 봐도 이게 데이터가 한 곳에 중앙 집중화되어 관리되고 있다가는 이제 거의 삼 대 감염할 수 있는 <laughs> 그런 세상이 되었죠. 네, 하여튼 뭐 그런 개념들, 그리고 중, 권력이 집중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때문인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웹 일 점 영은 서버 클라이언트 구조 아시죠? 근데 웹 이 점 영 클라우드 굳이 갖다 맞춘 것 같긴 한데 어쨌든 클라우드입니다. 웹 삼 점 영은 클라우드, 분산형 클라우드, 엣지 컴퓨팅, 블록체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엣지 컴퓨팅 블록체인이요. 그리고 단말은 웹 일 점 영은 피씨, 웹 이 점 영은 피씨하고 모바일, 그리고 웹 삼 점 영에는 웨어러블 기기가 더해진다. 그러니까 여러분 뭐가 우리 웹 삼 점 영의 주요 기술 쓰려면 정말 어마어마하게 쓸 게 많은 거죠. <laughs> 그쵸? 예, 주요 특징 탈중앙, 뭐 탈중앙 자율조직, 개방성, 참여 보상, 데이터 소유권 이렇게 해서 특징 가져갑니다. 그리고 표준화 현황하고 전략 방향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럼 우리 너무 좋다 진짜. 서술형 일 단락의 발전 그 개요 쓰고 이 단락의 주요 기술 음, 쓰고 삼 단락에 이제 표준화 현황 전략 방향 이렇게 쓰면 될까요? 어, 사 단락의 표준화 현황과 전략 방향. 그리고 이 단락에 어, 이 단락에는 제가 만약에 그냥 W, 아니, 웹 삼 점 영 쓰라고 하면 이 단락에는 콘텐츠와 데이터 측면에서의 기술 요소 뭐 이렇게 쓰고 그 다음에 사 단락에는 핵심 인프, 아, 어, 이 단락에, 이 단락에 콘텐츠와 데이터 측면에서의 핵심 기술, 그리고 삼 단락에 핵심 인프라와 단말 관점에서의 뭐 핵심 기술, 그리고 사 단락에 표준화 전략 현황과 방향 뭐 이런 거 쓰겠네요. 만약에 제가 쓴다면요 그렇게 쓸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주요 기술로서 semantic web이 나왔어요. 원래 semantic web은 정말 오래전부터 나온 팀 버너스리 선생님께서 어, 웹은 이제 linked open data 뭐 이렇게 해서 엘오디 뭐 이런 개념 나오시고 하면서 semantic web이 돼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semantic web 정말 많이 공부했었거든요. 알디에프 뭐 SPARQL 뭐 이런 것들 SPARQL 뭐 이런 거 많이 공부했는데 이제 정말 나올 때가 되긴 한 것 같아요. 우리 이제 semantic web 할 수 있지 않을까요? 그쵸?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분산 스토리지 나왔고요. 프로토콜에 대해서도 설명이 쭉 되어 있고, 아유, 전 진짜 이거 꼭 보실 것 같아요. 전 사실, 예. 아, 그, 그동안 주경기술 동향 추천드렸었는데, 꼭 TTA저널 보시기를. <laughs> 주기동 이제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기획특집 나오면 제가 알려드릴게요. 기획특집 나왔다고. 네. <laughs> 예, 그리고 신원증명 어떻게 하는지 뭐 이런 거 나와 있고요. 블록체인 기반 탈중앙 네트워킹 어플리케이션 이런 것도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디바이스 측면에서도 나와 있고, 여러분들 가끔 공부하실 때 대체 정보관리 기술사 이거 어디까지 해야 되는 건가 싶잖아요. 그 뭐 어디까지가 있겠습니까? 우리가 웹에서 만들어지는 그래픽 표, 그래픽의 압축 기술이나 뭐 이런 것까지 다 공부하는데요. 그쵸? 다 하면 되죠.
<laughs> 네, 확장현실 컨텐츠에 뭐 품질평가 프레임워크 뭐 이런 것도 나와 있네요. 웹 삼 점 영이 제가 기출 나왔는지 잘 모르겠어요. 요즘에는 관심이 없거든요. 제가 시험 안 보니까. <laughs> 네, 네, 장난이고요. 네, 네, 여기 이렇게 정리가 진짜 잘 돼서 나와 있기 때문에 어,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. 보세요. 이거, 이거 뭐, 뭐 별거 아니잖아요. 근데 그냥 요렇게 쓸 수 있다. 요런 구조다. 그런 것만 이해하고 계시면 어디서든 응용해서 쓰실 수 있고, 이제 NFT 산업 동향과 시사점 있어요. 제가 NFT 쪽은 사실 저 라떼는 없었거든요. <laughs> 라떼 나왔습니다. 라떼 없었기 때문에 배경, as is 문제점이 뭔지 여기다 이렇게 다 적었어요. 첨삭해가지고 써서 이렇게 봤는데, 그리고 여기 코인 지갑 생성, 뭐 거래소 어떻게 하고 뭐 이렇게 줄 쳐서, 저는 이거를 이제 종이로 갖고 있으니까 이렇게 본 건데, 어, 이해 안 되시는 부분들은 이제 여러분 그 피디에프 파일 다운로드 바, 다운로드 받으실 때 만약에 내가 여기에서 음, 예를 들어 이 표를 뭐 잘 하고 싶다. 그러면 일단은 포스트잇에 쓰시면 돼요. 근데 포스트잇에 쓰시기엔 부담스럽다. 그러면은 그 피디에프 이렇게 캡처하셔서 폴더를 하나 만드세요. 그럼 그 폴더에다가 요런 것들 아주 어, 핵심, 내가 어, 차별화할 수 있게끔 도와줄 만한 것들 캡처해서 다 넣어두시고 매일매일 컴퓨터 키자마자 보시면 됩니다. 보실 때 어떻게 해요? 그냥 이렇게 마우스, 이게 뭐죠? 그 오른쪽 화살표 버튼을 틱딱 딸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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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보시는 거예요. 정말 그 약간 그 정도 속도? 처음에는 좀 시간 들여서 보셔도 되는데 나중에는 그게 하나하나 읽다 보면 시간이 정말 오래 걸려요. 근데 하나하나 그거 다 읽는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기억에 남는 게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빠른 속도로 딸깍딸깍 보시면 되세요. 적응형 부호 및 변조 방식, 변조 방식을 사용하는 위성통신 시스템 성능 목표 수준 뭐 이런 것도 나와 있네요. 좋습니다. 근데 왜 삼 점 영에서 위성통신 이거 왜 중요할까요? 컨텐츠 빨리 전송하고 이렇게 네, 끊김없이 보내려면 필요하죠. 정보통신공사 설계 시공 기준 이런 것도 나와 있네요. 네, 그리고 이제 지능형 씨씨티비 영상 시놉시스 생성 및 메타데이터 뭐 이런 거 나와 있어요. 이거 제가 또 열심히 봤네요. 네, 여기 지능형 씨씨티비 이거는 그냥 그 뭐죠? 이미지 분석 같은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재밌어서 봤고요. 되게 좋아했거든요. 네. 그리고 cloud migration 사업, 산업, 뭐 기술 동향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TTA저널 어, 구월, 시월호 웹 삼 점 영 이거 꼭꼭 보셨으면 좋겠어요. 뭐 안 보셔도 누군가는 논문 특강으로 정리해서 강의를 해주시겠죠? 그거 들으셔도 되긴 하는데 <laughs> 일단은 어, 대략적으로라도 대략적으로라도 혼자서 먼저 본 것과 나중에 강의를 듣는 거랑은 이게 들어오는 깊이, 뭐 머릿속에 남아있는 내용, 이 분량이 좀 달라질 수 있어요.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 아시죠? 그 참고 제가 아 그것도 한번 찍어드릴게요. 네, 그렇게 해서 공부 열심히 하시고요. 행복한 주말 되셨기를 바랍니다. 다음 주에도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시고 공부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